맨체스터 시티의 살인마 손흥민, 31의 활약이 주목을 받고 있다. 손흥민은 한국 시간으로 4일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체스터 시티와의 2023에서 2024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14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여 3-3 무승부를 이끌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훌륭한 활약 덕분에 3연패에서 벗어났다. 맨시티의 강호인 상대에서 귀중한 1점을 따내며 승점 27, 8승 3무 3패로 5위를 지켰다. 한편 맨시티는 리그 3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며 승점 30, 9승 3무 2패로 리버풀의 2위 자리를 내주고 3위로 밀렸다. 이날 손흥민은 자책골을 넣는 불운 속에서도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탁월한 활약을 펼쳤다. 이로써 손흥민은 리그에서 9번째 골을 넣으며 득점 부문에서 단독 3위에 올랐다. 뿐만 아니라 맨시티 킬러의 면모도 이어갔다. 손흥민은 EPL 진출 이후 맨시티를 상대로 18경기에서 8골을 넣었다. 토트넘은 이를 주목하여 5일에는 손흥민이 맨시티전에서 터뜨린 모든 골의 영상을 공개했다. 손흥민의 맨시티전 첫 골은 2017년 1월에 있었는데 당시 해리케인의 패스를 받아 박스 안에서 오른발 논스톱 슛으로 골을 넣었다. 그로부터 2년 뒤인 2019년 4월 9일에는 두 번째 골을 터뜨렸는데 에릭센의 패스를 받아 골라인을 넘어갈 뻔한 볼을 살려내어 골망을 흔들었다. 9일 뒤 양팀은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을 치렀는데 이날 손흥민은 멀티골을 넣으며 토트넘이 4강 진출을 이끌었다. 손흥민은 델리 알리의 패스를 받아 수비수가 걷어내자 이를 커트해 바로 슛을 때려 골망을 갈랐다. 그리고 전매특허 감아차기로 멀티골을 완성했다. 손흥민은 2020년 2월과 11월 맨시티전에서 5번과 6번 골을 넣었다. 손흥민이 골을 넣을 때마다 중계 카메라에 비친 과르디올라 감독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2021년 8월 15일에는 손흥민이 맨시티를 상대로 광복절 축하포이자 맨시티전 7번째 골을 넣었다. 그는 오른쪽 측면에서 네이선 아케를 제치고 감아차기로 골망을 흔들었다. 마지막으로 지난 5일 손흥민은 맨시티전에서 8번째 골을 완성했다. 전반 6분의 토트넘의 역습 상황에서 상대 진영 중앙 부근에서 드리블 돌파해 오른발 슈팅을 때려 골망을 흔들었다.